그래서 아이티라는 용어를 다시 또 들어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이티라는 용어는 뭐 숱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이씨티라는 용어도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아이티라고 처음에는 아이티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Information Technology, 정보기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인터넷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인터넷은 또 통신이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C, 커뮤니케이션이 들어서 정보통신기술에서 지금은 아이티라는 용어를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티의 본질은 무엇인가라는 그 질문을 생각을 해보면은 어, 아이티는 약간 그 학술적인 용어라기보다도 약간 좀 비즈니스 업계에서 통용되는 뭐 그런 용어이기도 하죠. 비즈니스 목적으로 필요와 요구에 의해서 그 개발자의 언어인 이런 아까 말씀드린 고급 프로그래밍 language들을 사용을 해서 소통하고 결국은 기계와 번역해서 그 신호를 이해하고 메시지를 전달하고 하는 일련의 모든 과정들을 이 아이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셰넌의 커뮤니케이션 이론, 통신 이론이 좀 떠올리실 거예요. 근데 그 개념적으로는 근본적으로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클로드 셰넌 커뮤니케이션은 어, 보내는 사람, 어, 정보원이라고 하죠. 정보원, sender, 보내는 사람. 이 통해서 보낼 때 부호화를 하고 채널을 통해서 보내고 받은 것을 다시 어, 복호화하고 그리고 나서 그 수신자한테 어, 전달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커뮤니케이션 역할을 했었죠. 그 정보 이론. 그 가운데서 그 정보의 의미를 어, 계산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엔트로피라는 개념을 생각을 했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개념인데 채널의 커뮤니케이션 이론은 통신 채널을 통해서 데이터를 전송하는 건데 아이티의 본질은 이 컴퓨터에 있는 사람과 이 사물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구현하는 걸 바로 아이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나오는 용어가 아이티에는 또 모델이라는 용어가 아주 많이 나옵니다. 어, 알고리즘을 포괄하는 상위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머신러닝이나 에이아이에서도 그 모델이라는 용어를 좀 많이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 머신러닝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가 있고 머신러닝이 있고 데이터와 결과값을 주면은 나중에 나오는 게 알고리즘이 나온다고 그랬죠. 근데 구체적으로 알고리즘이 나오는데 I는 에이엑스 플러스 B와 같은 형태의 알고리즘을 주는데 이게 특정한 목적에 의해서 그 계수가 확정이 된 프로그램들, 예를 들어서 계수가 A가 삼이고 B는 사, C가 일 이런 식으로 확정된 프로그램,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현실에서만 작동 가능한 그런 어떤 해석 구조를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델, 모델들을 일반화시킨 게 알고리즘이고요. 이런 알고리즘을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함수 방정식이 되는 거고, 이런 상황이 될 때는 어, 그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알고리즘은 같아도 그런 해당하는 상황, 상황에 따라서 모델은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 이 모델과 알고리즘은 이런 그, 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모델이라는 것은 어, 한마디로 어, 용어를 정의를 하자면 알고리즘을 채우는 의미 구조 정도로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알고리즘이 가지고 있는 원형에다가 어떤 상황, 구체적인 의미, 맥락을 부여를 하게 되면은 그게 바로 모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용어 중에서 또 아셨으면 하는 게 뭐 추상, 일반화 이런 것들은 사실 뭐 첫 시간부터 계속 그 말씀드렸던 그 컴퓨터 과학의 그 가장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서 사실은 개발자들, 프로그래머들한테 가장 요구하는 행-, 그 역량이 뭐냐면은 사실은 이 사물과 사물 간의 공통적인 것을 추출하는 능력. 사실 이게 그 추상화의 능력이기도 하죠. 이런 능력을 많이 그 요구를 합니다. 개발자들한테, 컴퓨터 과학을 하는 사람들한테. 그래서 그 프로그래밍 언어에 보면은 데이터 타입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추상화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면은 중요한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불필요한 것들은 다 생략을 해버리고 본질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아주 단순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추상 얘기할 때 나오는 게 어, 지하철 노선도입니다. 특히 이 호선 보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 호선은 이렇게 안 돼 있죠. 꼬불꼬불하고 휘어져 있고, 특히 제가 자주 이용하는 사 호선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쭉 돼 있거든요. 근데 사실 사 호선도 그렇게 안 돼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구부러져 있습니다. 그 지하철에서는 이런 건 중요한 건 아닌 거죠. 그냥 이런 식의 그림이 중요한 거죠. 일 호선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그 노선을 가장 추상적으로 만드는 게 지하철 노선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대상들의 공통점을 취해서 일반화를 통해서 가장 단순하고 보편적으로 만드는 게 추상화다. 그리고 모듈이라는 것은 어, 입력이 주어지면은 출력을 계산해서 반환하는 기계다. 어, 서로 협력하는 모듈의 공동체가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소프트웨어다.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는 서로 협력하는 모듈들의 공동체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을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축에 자주 비교를 하지만 소프트웨어의 모듈들은 동일한 부품을 여러 개 만들 필요도 없고, 다른 모듈과 이렇게 조합할 경우에 그 물리적 위치 제약도 없고, 모듈이라는 부분 간의 긴밀한 커뮤니케이션을 전제로 유기적으로 공- 구성한다는 특징에서 볼 때 생물학에 오히려 어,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의 본질은 추상화, 여기 나와 있는 음, 추상화와 일반화, 유기적인 협력체를 하나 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기체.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는 그 각각의 모듈, 모듈이 내부적으로 긴밀하게 연결이 돼 있어서 어느 한 부분이 조금이라도 수정이 되면은 다른 모듈, 연결된 모듈에 영향을 주게 돼서 전체적으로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는, 그래서 쉽게 바꿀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바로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모듈의 특징을 보면은 어, 모듈은 어, 비물질적으로 공유지향적인 어, 논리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소프트웨어는 기능적으로 분화된 여러 모듈로 되어 있고 마치 살아있는 세포처럼 의존 관계가 있어서 공유되고 참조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말뿐인 어, 소프트지 결국은 소프트하지 않다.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개발하고 아이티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은 어, 저도 아이티 업계에 근무할 때 많이 느꼈던데, 아이고, 뭐 소프트웨어 뭐 프로그램 짜면은 금방 되지 않느냐. 막 공정이 진행되는 과정에 그 요구를 많이 합니다. 입출력 뭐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바꿔주세요. 저렇게 바꿔주세요. 금방 되지 않습니까? 막 얘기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건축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잖아요. 삼 층 지어놨는데 뭐 어, 지하 주차장 하나 추가해 주세요. 뭐, 뭐 이런 거는 불가능하잖아요. 건축에서. 아, 되나요? 아, 그쪽에서 있나요? <laughs> 아, 똑같군요. 네. 아이티 업계에서 이런 일이 아주 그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이게 소프트웨어가 아, 굉장히 힘든 이유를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소프트웨어는 모듈의 조합이자 조립이다. 그다음에 모듈은 지적인 추상화의 작업의 결과물이고, 소프트웨어 모듈은 하드웨어 모듈과 근본적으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고, 이런 이유로 소프트웨어는 기능협력 공동체이자 유기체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좀 아셔야 되는 게, 어, 소프트웨어의 뼈대와 구조를 결정하는 모듈을 정의하고 구체적인 프로그래밍 방법론을 이제 패러다임이라고 하는데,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는 이런 어, 분류가 있습니다. 사실 시대적으로 먼저 나온 게 사실 여기입니다. 추- 어, 함수 언어, 함수형 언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건 좀 그 절차적으로 만들자 해서 C나 포트란, 파스칼 같은 게 구십 년대 아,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는 한 칠십 년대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나온 게 객체지향 언어라서 자바, C++, 루비, 어, 이런 것들은 구십 년대 중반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지향 언어가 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첫 번째 함수형 언어 리스프 같은 것들은 저도 뭐 듣기만 했지 이렇게 실제로 짜보지는 않았습니다. 해스켈, 스칼라 이런 것들은 사실 본 적도 없고요. 그래서 그 이 절차적 언어는 사실 제가 대학교 입문에서 배운 게 이제 C, 포트란, 파스칼 이런 것들인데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절차적, 구조적 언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치 프로그래밍 언어가 어, 이 절차적 언어는 마치 좀 데카르트적인 느낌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순차적으로 procedural하게, 순차적으로 논리 구조에 따라서 논리 분석하고 아주 분석적으로, 절차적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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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이 된 언어가 C 포트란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객체지향 언어인 자바, C++, 루비 이런 것들은 마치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어, 속성을 가지고 있는 어, 프로그래밍이 어, 바로 이 객체지향 언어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함수형 언어 같은 경우는 그, 그야말로 수학의 베이스를 둔 수학자를 위한 프로그래밍 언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자가 아니면은 사실 이거 짜기도 힘들었는데 이런 것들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그 플라톤주의적인 어, 수학주의에 해당이 되는 그런 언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은 객체 지향 언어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객체라는 용어가 처음 나왔지만 객체는 항상 어, 속성과 행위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것을 그 예, 어, 프로그래밍 언어가 이제 객체지향으로 넘어가면서부터 이제는 어, 기술 엔지니어의 영역에서 이제는 그 좀 예술의 영역으로 이제 넘어가는 그런 그 패러다임의 변환이 일어난 게 사실 여기 있는 객체지향 언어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 여기 보시는 그 책이 있거든요. Art of Computer Programming이라는 책인데, 이 책이 프로그래밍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갖고 싶어 하는 바이블에 해당하는 그런 책입니다. 육 권까지 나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이 이렇게 예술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해준 책이 바로 사실 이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 하나가 한글 번역본은 한 권당 한 천, 한 이삼백 페이지 정도 될 정도로 <laughs> 좀 어마어마한 좀 볼륨이 좀 있는 책인데요. 요거, 이 책을 쓴 사람이 그, 도널드 크누스라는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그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어, 뭐 어느 분야에가 뭐 천재들이 굉장히 많기도 한데 컴퓨터 과학에서 어, 그 가장 유명한 천재라고 하면은 뭐 셰논, 뭐 튜링, 뭐 이런 사람도 뭐 있었죠. 근데 존 폰 노이만, 그러니까 폰 노이만이라는 어, 사람을 어, 많이 그 얘기를 합니다. 거의 외계인이라고 칭송받을 정도로 어, 그 천재에 해당이 되는 사람인데 어, 이 사람의 거의 같은 급으로 비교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도널드 크누스라고요. 아직 현존해 있습니다. 삼십팔 년생이시고 이분이 이 책을 쓰기 시작한 게 천구백육십칠 년도부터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마지막 책이 어, 오 년 전에 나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 책을 이렇게 쓰다가 수학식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아, 이 사람이 불편해서 그냥 프로그래밍 어, 언어를 하나 새로 만듭니다. 아, 수식을 어, 수학 폰트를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이 티이엑스라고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 그 수학 논문, 과학, 기술 논문에서 엄청나게 복잡한 수식들은 워드 프로세스나 엠에스 워드나 마이, 그 아래 한글로는 절대 작성을 할 수 없거든요. 너무 어색하고. 그래서 아예 그냥 프로그래밍식으로 아주 복잡한 수식을 만드는 그런 language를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구 년간에 걸쳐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저도 박사과정 논문 때 수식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 프로그램으로 학위 논문을 썼거든요. 그래서 아주 친숙한데 이거 만드느라고 구 년을 까먹었어요. 사실 이 사람은 그 얘기를 자기는 십이 장까지 어, 작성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어, 오 년 전에 나온 게 육 권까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분은 언제까지 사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게 나머지 십이 장까지 다 쓰려면은 어, 앞으로 한 오, 육천 페이지를 더 쓰셔야 되는데, 아, 생전 전까지, 아, 이게 참 과학하는 사람들은 지금 그게 가장 큰 책 다 쓰기까지는 절대 돌아가시면 안 되는 어, 그런 <laughs> 분으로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그 정도로 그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어, 그런 사람이기도 하고요.